이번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태안화력발전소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해 근로자 2명이 숨졌습니다. 이 발전소에서는 이번 사고를 포함해 최근 5년간 각종 사고로 8명이 목숨을 잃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서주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안군 원북면에 있는 태안화력발전소 9호기 공사 현장. 컨베이어 벨트로 옮겨온 연료를 보일러에 공급하기 위한 대형 저장시설의 하부가 뚫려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것은 오늘 오전 11시 반쯤. 저장시설 안에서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하던 근로자들이 밟고 있던 철제판이 갑자기 무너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철제판 위에 있던 34살 고모 씨와 43살 김모 씨 등 2명이 60m 아래 바닥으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숨진 고 씨 등이 밟고 있던 철제판은 두께 1.5mm로 경찰은 콘크리트 하중을 견디지 못해 무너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타설을 하면서 그런 무게까지 이제 예측을 못한 거죠. 이렇게 한 번에 쌓인 것에 대해서 하중에 대한 그런 위험성을.
경찰은 작업 당시 안전규정을 준수했는지 여부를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시공업체를 상대로 철제 구조물이 부실하게 시공됐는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는 2014년에도 20대 근로자 1명이 냉각수로로 추락해 숨지는 등 지난 2011년 이후 최근 5년 동안 8차례의 안전사고로 8명이 숨지고 22명이 다쳤습니다. 국가 중요시설에서 안전불감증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